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버건디의 성입니다. 두 명부터 네 명까지 할 수 있는 주사위 게임입니다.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구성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게임 보드가 있습니다. 자, 게임 보드를 보시면 여기 숫자가 쓰여져 있는데요. 인원수에 따라서 두 명이서 하는 경우에는 이라고 쓰여져 있는 곳에만 해당 색깔 타일을 먼저 배치한 다음에 게임을 하면 되겠습니다. 삼 인의 경우에는 이, 삼 이라고 쓰여져 있는 곳에 타일을 올려놓고 플레이를 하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게 세팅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는 상품을 올려놓는 곳인데요. 총 오 라운드를 합니다. 다섯 개씩 올려놓게 되고요. 한 라운드가 시작되면 여기에 올려져 있는 다섯 개의 상품을 펼쳐놓고 한 개씩 옮겨가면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차례대로 스물다섯 개의 턴이 진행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개인 보드입니다. 자, 여기 밑에 보시면 숫자가 쓰여져 있는데요. 모두 똑같은 보드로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모두 일 번으로 맞춰서 진행하시면 되고요. 익숙해지셔서 서로 다른 음, 보드로 진행하겠다 하면은 이 숫자를 각기 다른 것으로 이렇게 배치해서 어, 게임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드에 보시면은 이 색깔로 되어 있는 어, 맵이 있는데요. 여기에 어, 여기 게임 보드에 있는 타일을 구입해서 가져와서 배치를 해가면서 어, 영역을 채워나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색깔에 따라서 각기 좀 다른 기능이 있는데 그 기능들이 여기 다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요 내용만 이해하시면 게임을 어렵지 않게 진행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아래에는 주사위를 이용해서 할 수 있는 액션들이 간략하게 적혀 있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것은 어, 추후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보너스 타일인데요. 자, 게임 보드의 여기 아래쪽과 여기 위쪽에 배치가 됩니다. 자, 게임 중에 각 개인 보드에는 여러 가지 색깔이 있는데요. 요 색깔 맵을 전부 다 채웠다, 가장 먼저 채웠다라고 한다면 여기 큰 타일을 가져가고요. 오, 육, 칠은 뭐냐면 여기는 이 인용, 삼 인용, 사 인용일 때 받을 수 있는 점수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삼, 뭐, 세 명이서 할 경우에 파란색을 먼저 다 채웠다. 여기 파란색 다 채웠다라고 하면 먼저 큰 타일을 가져가서 육 점으로 체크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로 어, 다 채웠다라고 한다면 여기 삼 점 요걸 가져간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게임 중에 어, 먼저 채운 사람은 요거를 어, 가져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주사위입니다. 주사위는 각자 두 개씩 가지고 하게 되고요. 선 플레이어는 하얀색 주사위를 하나 더 가지고 합니다. 자, 그래서 처음에 굴렸을 때 하얀색 주사위가 나온 위치에 상품 타일 하나를 배치하고 시작합니다. 자, 그 다음에 남은 주사위를 이용해서 액션을 한 번, 두 번, 이렇게 두 번씩 액션을 수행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요것은 상품 타일입니다. 상품 타일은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주사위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해당 같은 종류의 상품을 팔면 점수를 얻을 수 있는데요. 두 명의 경우에는 이 점씩, 세 명은 삼 점, 네 명은 사 점씩 이렇게 얻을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 무작위로 세 개를 뽑아서 개인 보드에 올려놓으면 되겠습니다. 같은 색깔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배치를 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게임 보드에 있는 상품, 첫 번째 라운드에 있는 상품을 이렇게, 이렇게 펼쳐서 배치를 해 주시면 되고요. 자, 주사위를 한 번씩 굴리고 할 때마다 자, 선 플레이어가 굴린 주사위에 따라서 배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실버링입니다. 자, 한 개씩 갖고 시작하고요. 게임 중에 타일의 효과나 상품을 판매할 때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요 실버링은 요 가운데 있는 까만색 요 타일을 구입할 때, 어, 활용이 됩니다. 자신의 차례에 한 개씩 구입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일꾼 타일입니다. 자, 자신이 가진 주사위의 눈을 플러스 마이너스 일 해주게 하는 역할을 하고요. 선 플레이어는 한 개, 그 다음에 두 번째 플레이어는 두 개, 그 다음 플레이어는 세 개, 이렇게 한 개씩 더 늘어나게 갖고 시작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게임이 끝났을 때 요 일꾼 타일 두 개당 일 점씩 받을 수 있습니다. 요 실버링 같은 경우는 남은 실버링 같은 경우는 일 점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게임 중에 주사위 한 개를 버리고 두 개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건 턴 순서를 나타내는 말입니다. 맨 위에 올라와 있는 것이 시작 플레이어고요. 자, 타일, 여기 파란색 타일을 이용하면 이 말을 한 칸씩 이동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동을 시켜서 맨 우측에 있는 또는 같은 위치에 있는 경우에는 위쪽에 있는 플레이어가, 어, 다음 시작 플레이어가 되어서 주사위를 굴릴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게임은 시작 플레이어가 약간 유리한 게임이기 때문에 게임 중에 이 시작 플레이어를 차지하기 위해서 약간 경쟁을 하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 나머지는 요 각 타일인데요. 처음에 시작할 때 이 초록색 성 타일만 개인 보드 가운데 여기 배치를 해 놓고 시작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나머지 타일들은 잘 섞어서 한쪽에다가 쌓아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파란색 타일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건 건물, 다양한 건물들이 있는데요. 요 기능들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여기 보드, 개인 보드 위에 다 표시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어떤 기능이 있는지 먼저 요것만 살펴보고 게임을 진행하시면 뭐 이렇게 어렵지 않게 진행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건 동물 타일, 아, 이건 지식 타일이고요. 지식 타일 같은 경우도 여기 표식을 좀 잘 보시고 난 다음에 하시면 되겠습니다. 대개는 게임이 끝났을 때 아니면 게임 중에 다양한 뭐 패시브 효과라든지 나중에 어, 점수를 주는 그런 타일들이 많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건 동물 타일들이고요. 이건 한쪽 옆에다가 잘 배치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광산 타일이라고 해서 어, 라운드가 끝났을 때 어, 요 광산 개수만큼 실버링을 제공해 주게 하는 그런 타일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는 뒷면이 까만색으로 되어 있는 타일이 있습니다. 처음에 여기 가운데 쪽에 배치를 하고 한다 그랬죠? 이 까만색 타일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뭐 동물 타일부터 해서 앞에서 소개해드렸던 타일, 여러 가지 타일들이 있습니다. 근데 각각 조금 음, 능력치가 다른 어, 타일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것들이 섞여 있기 때문에 이건 나중에 게임 중에 자신의 차례에 실버링 두 개 내고 원하는 거 한 개를 구입해 올 수 있습니다. 자신의 차례에. 자, 그럼 플레이어는 자신의 턴에 자신이 굴린 이 주사위 눈에 따라서 여러 가지 액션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먼저 게임 보드에 있는 타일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가져올 때는 여기 저장고라고 하는 공간이 있습니다. 각 개인별로 여기 <laughs> 자, 세 개가 있는데요. 세 공간이 어, 비어 있을 때 어, 이 타일을 배치할 수가 있고요. 자, 게임 보드에서 하나 가져올 수 있다 라고 하는 거. 자, 그 다음에 어, 이 저장고에 있는 타일을 이 개인 보드에다가 올려놓을 수 있습니다. 자, 올려놓을 때에는 기존에 놓여져 있는 타일과 인접한 곳에 놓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해당 색깔과 또 일치가 돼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 지금 여기 가운데 어, 초록색이 있으면 어, 파란색이나 어, 노란색 이런 타일들을 주사위 눈과 맞게 배치를 해야 됩니다. 자, 그렇게 배치를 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상품을 판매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주사위 눈에 따라서 만약에 저는 자, 육짜리 상품이 두 개가 있는데요. 어, 육 주사위가 나왔다면 육 주사위를 버리고 이 상품을 판매할 수 있습니다. 판매한 것은 여기다가 놓으시면 되고요. 어, 만약 세 명이 사는 경우에는 한 개당 삼 점씩 육 점 얻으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상품 판매를 어, 하면 되고요. 판매할 때는 해당 상품 모두 판매를 해야 됩니다. 일부 남겨두면 안 되고요. 자, 아니면 그냥 주사위 한 개를 버리고 어, 일꾼 타일 두 개를 받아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내 턴에 주사위를 사용하지 않고 실버링 두 개 이용해서 이 가운데 까만색 여기 있는 것을 하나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